안녕하세요. 최명오의 시베이커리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미소로 하루의 문을 엽니다. 오늘 하룻길도 즐거움 가득 싣고 무더위도 이겨낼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갖고 행복한 마음을 품어보세요. 멋진 하루가 될 테니까요. 언제나 늘 행복하시길 바라봅니다. 해동된 하늘이 바지랑대에 널려있다. 시정 최명오. 서리 맺힌 풀꽃이 한섭 두섭 기대어 온몸을 틀어 쓰러져 누워있네. 자연의 순리 피고 지고 거두어지는 목리, 고목의 그림자마저 사라진 듯 말없이 흐르는 저 강은 하늘이 주는 선물. 흘러간 세월을 돌이킬 수는 없지만 계절 사이사이로 질량의 기본이 단절되고 보편화된 진리를 초월한 순간에 하늘을 이불 삼고 땅을 요로 삼는 천금지석, 달을 등불로 삼고 구름을 병풍으로 삼는 월촉 운병, 산 넘고 물 건너 만상이 담긴 계절 씻겨지는 세월이 해동된 하늘을 바지랑대에 받쳐서 아침 햇살에 널고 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 작품 활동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